음악가의 발견, 레이 찰스. 레이 찰스는 천구백삼십 년 구월 미국에서 태어났어요. 그는 플로리다주의 가난한 마을에서 흑인 이웃들과 함께 살았어요. 세계의 경제가 혼란스러운 시절이어서 모두가 살기 힘들었어요. 특히 가난하고 힘없는 흑인들이 더욱더 고통을 받았지요. 레이의 엄마는 열일곱 살 어린 나이로 두 아이를 돌봐야 했어요. 엄마와 레이 형제 모두에게 삶은 고단했지요. 레이와 동생 조지는 동네 어귀를 뛰어다니며 신나는 어린 시절을 보냈어요. 조지는 자신의 장난감을 나무 조각으로 직접 만들어서 놀 정도로 손재주 좋은 아이였어요. 레이는 어렸을 때부터 유독 음악 소리에 남다른 관심을 가졌던 아이였고요. 레이는 피트먼 아저씨의 카페에서 주크박스 음악을 즐겨 들었어요. 특히 피트먼 아저씨가 자신을 무릎에 앉히고 피아노로 부기우기 음악을 연주할 때가 가장 좋았지요. 다섯 살 레이는 갑작스레 동생의 죽음을 맞이했어요. 커다란 세탁통에서 함께 놀다 동생이 물에 빠지고 만 거예요. 왜 나는 동생을 구하지 못했을까? 레이는 오랫동안 동생을 잃은 슬픔에 잠겨 있었어요. 동생의 죽음 이후 또 다른 시련이 레이에게 다가왔어요. 매일 아침 눈뜨기가 어려워지더니 하루가 다르게 앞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에게 벌을 주신 걸까요? 의사가 말했어요. 레이는 머지않아 앞을 볼 수 없게 될 거라고요. 엄마는 일곱 살이 된 레이를 맹아 학교에 보냈어요. 레이에게 삶은 시련의 연속이었지만 레이는 똑똑하고 재능이 많은 아이였어요. 레이는 점자를 빨리 익혔고 음악에도 열중하게 되었어요. 클래식 음악을 들으며 피아노, 오르간, 색소폰 연주를 배웠지요. 쇼팽의 낭만적인 피아노 음악부터 재즈풍의 현란한 스윙 음악까지 다양한 음악에 관심을 가졌어요. 레이는 장애에 굴하지 않고 씩씩하게 성장했어요. 음악이 그의 삶에 큰 힘이 되었지요. 학교가 쉬는 날에는 어김없이 재즈 밴드의 연주를 들으러 다녔어요. 음악가가 되고 싶은 레이의 꿈은 점점 간절해졌지요. 그러던 어느 날 또 다른 비극이 그를 찾아왔어요. 어머니마저 세상을 떠나고 만 거예요. 레이는 절망했어요. 세상에 홀로 남겨진 레이의 나이는 고작 열네 살이었지요.
레이는 학교를 그만두고 온종일 음악에 몰두했어요. 재즈와 리듬앤블루스 음악가들의 고향인 플로리다로 집도 옮겼어요. 그곳의 음악가들에게 가르침을 받으며 자신만의 음악을 완성했지요. 레이는 피아노를 치며 냇 킹 콜처럼 부드러운 목소리로 노래했어요. 관중들은 어린 십 대 시각장애인 음악가의 열정에 감동을 받았지요. 열여덟 살이 된 레이는 플로리다주의 반대편 시애틀로 이사했어요. 시애틀은 날씨, 음악, 흑인과 백인의 관계 등 모든 것이 플로리다와 달랐어요. 천구백오십일 년 이 새로운 도시에서 레이는 내가 너의 손을 잡아줄게 라는 곡으로 유명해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해서 레이는 리듬앤블루스 음악의 황제라고 불리게 되었답니다.